바꿔. 금요일 바꿔 어플리케이션. 일곱 시 십이 분 모처럼 일찍 눈을 뜬 아침이었어. 비스듬히 들어온 햇빛이 벽 한쪽을 환히 밝히고 있었지. 창문을 여니 아침 냄새가 물씬 얼굴을 스치고 분주한 자동차 소리도 들려. 나는 기지개를 쭉 켜고 거실로 나왔어. 또 식빵이야? 식탁엔 잼이 발린 식빵이 겹겹이 쌓여 있었어. 엄마는 벌써 외투를 입고 빵을 입에 문 채로 출근하려는 중이었고. 빵집에서 일하면서 다른 빵 좀 가져오면 안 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빵이지만 제일 싫어하는 것도 빵이야. 특히 식빵이나 바게트처럼 개성이라곤 눈꽃만큼도 없는 빵을 싫어해. 나는 나중에 파티시에가 돼서 직접 만든 파이를 커피랑 아침마다 우아하게 먹는 게 꿈이야. 엄마가 빵집 주인도 아닌데 어떻게 마음대로 가져오니? 내가 이해해주라. 내가 이해해주라. 엄마가 걸핏하면 하는 말이었어. 아빠가 매일 술 마시고 와도 오빠가 말썽을 피워도 아무 말 못하면서 나보고는 매일 이해해달래. 나 용돈. 일부러 까칠한 목소리로 요구했어. 엄마가 핸드백을 정신없이 뒤적거렸어. 잔돈 없어. 이따 줄게. 그냥 만 원짜리 줘. 오늘 필요하단 말이야. 엄마도 써야 돼. 내가 이해해줘라. 낡은 단화를 구겨신은 엄마를 물끄러미 바라봤어. 애들한테 놀림받지 않으려면 돈이 필요한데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어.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런 말이 튀어나갔어. 나 학교 가기 싫어. 왜? 엄마는 빨리 나가야 할 것처럼 급한 얼굴이야. 시계를 흘끔 쳐다보는 모습이 괜히 기분 나쁘더라고. 내 문제 따위 후딱 치워야 할 폐유지처럼 보이나 봐. 반 애들이랑 어울리기 힘들단 말이야. 에이그, 아직 한 달밖에 안 됐잖아. 처음엔 어색하고 그렇지 뭘. 그런 문제 아니야. 얘기 좀 해. 엄마 늦었어. 이따 오면 말해. 오빠 늦잠 잘 것 같으니까 내가 깨워. 엄마는 벌써 현관문을 열어젖혔고 엄마! 쿵! 소리쳤는데도 이미 문은 닫혔어. 나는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지. 엄마는 아침마다 왜 이렇게 바쁜 거야? 내 얘기는 안중에도 없어. 게다가 들어가기도 싫은 오빠 방에 들어가 오빠를 깨우라니. 그 방의 퀴퀴한 냄새는 생각만 해도 끔찍하단 말이야. 왠지 벌써부터 험난한 하루가 시작된 기분이었어. 국어 시간에 나는 여울이와 화영이의 눈치를 번갈아 살피며 우두커니 서 있었어. 소방관 모둠의 여울이가 나더러 오라는 손짓을 했지만 애써 외면했지. 내가 바라보는 제빵사 모둠의 화영이는 나랑 눈을 마주치려고도 하지 않았고 모둠이 정해지지 않은 사람은 이제 나밖에 없었어. 마리는 아직 모둠 못 정했니?
뒤늦게 선생님이 다가오며 물었어. 보면 모르나? 척 봐도 알만한 상황을 굳이 입 밖에 낼 건 뭐람. 선생님의 목을 졸라맨 넥타이처럼 내 기분도 갑갑해졌어. 선생님이 스마트폰 인공지능 음성 같은 말투로 묻는 거 있지? 마리는 누굴 면담하고 싶니? 제빵사요. 내가 이번만은 단짝 여울이와 같은 모둠을 하지 않으려는 이유가 있었어. 여울이가 인터뷰하는 소방관에 나는 관심이 없거든. 아까도 말했지만 내 꿈은 파티시에야. 나중에 크면 엄마처럼 알바를 하는 게 아니라 당당하게 내 이름을 건 제과점 주인이 되는 게 내 목표야. 저기 화영이네 모둠으로 가면 되겠네. 선생님의 두꺼운 안경이 제빵사 모둠을 바라봤어. 그랬더니 그쪽 애들이 고개를 도리도리 젓는 거 있지? 화영이가 막 쥐어짜는 목소리로 따지더라고. 선생님, 저희 모둠 벌써 역할도 다 정했단 말이에요. 선생님이 또 두리번거리고는 말했어. 그럼 소방관 모둠이 부족한데 저기 들어갈래? 나는 고개를 저었어. 단짝 여울이에겐 정말 미안했지만 이번만은 제빵사 모둠을 양보하기 싫었거든. 나중에 이걸로 각자 꿈 발표까지 해야 하니까. 정 그렇다면 마리도 제빵사 모둠 해라. 저쪽에 의자 가져가서 앉아. 제빵사 모둠 여자애 다섯 명 모두 아 볼멘 소리를 냈어. 이미 예상했기에 나는 얼굴에 철판을 깔고 의자로 옮겼지. 조용해진 교실에 내 의자만 드득 끌리는 소리가 울려 퍼졌어. 반 아이들 모두가 나를 지켜보고 있었고 너 와도 맡을 것 없는데. 화영이가 잔뜩 굳은 얼굴로 쏘아붙였어. 옆 아이들도 갑자기 눈치 없게 구네. 알아서 빠질 것이지 주제도 모르고. 라는 말을 들으라는 듯 짓거리는 거야. 나는 모르는 척 시치미를 떼고 말했어. 아무거나 좋으니까 시켜줘. 나를 두고 다섯 명이 서로 눈길을 주고받았어. 미운 오리 새끼라도 된 것 같아 온몸이 화끈거렸어. 낄 때 안 낄 때를 구분 못했다는 후회가 들었지만 그냥 꾹 참았지. 한참 뒤에 화영이가 픽 웃었어. 그럼 너도 제빵사에 대해 사전조사해와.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이었어. 녹음이나 사전 예약, 면담 진행 같은 역할보다 준비할 게 많긴 했지만 가릴 처지가 아니었지. 나는 단박에 고개를 끄덕였어. 이따 다섯 시에 부르롱 제과점에서 모이기로 했어. 절대 늦으면 안 돼. 나는 다시 눈앞이 흔들린 만큼 고개를 끄덕여줬어. 다른 여자애들이 화영이를 보며 웃는 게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내가 원하던 대로 된 셈이었지. 수업 마치고 학교를 나오니 약속 시간까지 두 시간이나 남았어. 집에 들어가서 컴퓨터로 사전 조사하기로 마음먹었지. 아파트 단지에 들어서자 자전거를 탄 동생, 어린 동생들이 깔깔거리며 내 옆을 휙 지나갔어. 시끌시끌한 소리가 오늘따라 싱그럽게 들려. 아마도 벚꽃에, 벚꽃나무에 흐드러지게 핀 벚꽃 때문인 것 같아. 나는 집에 가는 것도 잠시 잊고 가만히 서서 분홍빛 꽃들을 감상했지. 이때까지는 분명 기분이 좋았어.
그런데 문제는 현관문을 연 순간부터였어. 학원에 가 있어야 할 인간, 우리 오빠가 컴퓨터 앞에 떡하니 앉아 있는 거야. 한번 시작하면 두 시간은 꿈쩍도 않을 게임을 하고 있더라고. 안방에서는 일 다녀온 엄마가 조그마한 담요를 깔아놓고 잠들어 있었어. 아들이 땡땡이 치고 집에 들어오는 것도 모르나 봐. 난 오빠에게 말했어. 비켜, 나 지금 할 거 있어. 일부러 엄마가 깰 만큼 크게 소리쳤지. 오빠가 뒤도 안 돌아보고 대꾸했어. 꺼져라. 이만하면 고자질할 명분이 충분해. 나는 곧장 안방으로 달려갔어. 엄마, 오빠 학원도 안 가고 게임해. 나 컴퓨터로 숙제해야 하는데. 엄마는 방금 깼는지 눈만 개슴츠레 뜨고 있었어. 빵집 오픈 알바를 하느라 새벽에 일어나는 엄마는 집에 오면 이렇게 오랫동안 잠들어 있곤 해. 난 엄마에게 더욱 보챘어. 오빠 좀 혼내. 학원비가 얼만데. 엄마가 손등으로 한참 얼굴을 문지르더니 잔뜩 가라앉은 목소리를 냈어. 놔둬. 마루 요즘 공부 힘들대. 오빠가 땡땡이 친 사실을 벌써 알고 있었나 봐. 나는 헛숨이 튀어나왔지. 참나, 지가 중학생도 아니고 육 학년인 주제에? 너도 내년이면 육 학년이잖아. 내가 이해해야지. 나더러 또 이해하래. 엄마가 이해심이 무지무지 많은 바람에 오빠가 철없이 큰 것 같아. 내가 엄마라면 당장 오빠 등짝에 손부터 날아갔을 텐데. 엄마가 주변을 더듬어 두꺼운 안경을 찾아 끼더니 내게 물었어. 참, 아침에 할 말이 있다고 했잖아. 말하자면 화영이 무리에게 따돌림을 당하고 있다는 얘긴데 엄마가 먼저 물으니 얘기하기가 민망했어. 그래도 단짝이 한 명 있으니까 콕 집어 왕따라 하기도 그렇잖아. 내가 뜸을 들이자 엄마가 가로채듯이 말했어. 별 문제 아닌가 보네. 하긴 내 나이 아이들이 다 그렇지 뭐. 엄마도 이해해. 왠지 쉽게 여기는 말투에 짜증이 났어. 엄마가 뭘 이해하는데 나 대신 학교에 가봤어? 엄마가 뭘 안다고. 엄마는 눈만 동그랗게 떴어. 다른 엄마라면 딸이 따돌림 당한다는 사실을 알자마자 학교에 찾아가서 난리를 피울 텐데 우리 엄만 왜 이리 순해 빠진 건지. 난 신경질 부리듯 바닥을 쿵쿵 밟으며 거실로 나왔어. 컴퓨터에 딱 달라붙은 오빠가 또 보였지. 엄마에게 해결을 바라느니 직접 부딪히는 게 나을 듯해. 야, 한마루 비키라고. 나 지금 숙제해야 한다고. 그제야 뒤를 돌아봐. 오빠라고 사근사근 불러봐야 반응 안 하거든. 내가 이름 석자를 부르면 싸우자고 덤벼든다는 걸 자기도 알아. 아, 이번 판만 끝내고. 이번 판이 몇 분 걸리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모니터에 시선이 꽂혀서 날 제대로 쳐다보지도 않고 항변하는 모습이 가관이야.
아마 내가 메롱하고 있는 것도 모를걸? 오빠가 쥐똥만큼 양보했지만 그래도 몰래 더할지 모르니 감시해야 했어. 엄마가 담당해야 할 악역을 내가 맡고 있다니 참. 늦지 않으려고 집에서 서둘러 나왔는데 벌써 약속 시간에 가까웠어. 부르롱 제과점은 우리 동네에서 멀리 떨어져 있거든. 어째서 가까운 빵집을 놔두고 먼 곳에서 보기로 한 걸까? 학교 옆에 엄마가 일하는 굿모닝 베이커리도 있는데. 제빵사에 대한 조사한 자료를 손가방에 넣은 채로 뛰었어. 십 분쯤 쉬지 않고 달렸더니 눈앞이 핑핑 돌았지. 하늘이 이리저리 흔들리고 건물들이 휙휙 지나가는데 아는 사람을 만난다 해도 인사할 겨를이 없었을 거야. 어쨌든 온몸이 땀에 젖고 숨이 머리끝까지 차오른 끝에 늦지 않게 도착할 수 있었어. 부르봉 제과점은 제법 큰 빵집답게 입구가 자동문이었고 테이블이 여섯 개나 놓여 있었어. 일하는 사람도 셋이나 있었지. 나는 빈 테이블에 자리를 잡았어. 그러고는 혼자 기다리기 심심해서 단짝 여울이에게 톡을 날렸어. 너네 소방관 면담했어? 응, 우린 내일 하기로 했는데 주말이잖아. 그래? 우린 지금 하는 중. 왜 이렇게 빨리 함? 우정을 확인하는 대화가 몇 번 오갔어. 올해 인간관계가 꼬이는 바람에 하나밖에 없는 친구 여울이에겐 매일같이 톡을 보내곤 해. 여울이마저 없었다면 내 학교 생활은 지금보다 끔찍했을 거야. 여울이가 싫어서 제빵사 모둠으로 간 게 아니라고 해명도 했어. 여울이는 언제나 그랬듯이 괜찮다고 말해주었고. 정수기에 물 마시러 두 번 왔다 갔다 할 동안에도 모든 아이들이 나타나지 않았어. 한두 명이면 모를까 나 빼고 모두가 늦는 게 이상했지. 한참을 더 기다리다 세 번째 일어났을 때 아르바이트 하는 언니가 내게 물었어. 얘, 빵 사러 온 거니? 아니요, 면담하러 왔는데요. 어, 면담이라니? 언니는 정말 아무것도 모른다는 표정이었어. 순간 어떤 직감에 머리가 띵해졌지. 그래도 나는 확인해야 했어. 호정초 오 학년 삼 반에서 면담한다고 예약하지 않았어요? 정중한 말투에 언니가 눈을 동그랗게 떴어. 그리고 계산대 너머에 바쁘게 일하는 다른 직원에게 소리쳐 물었어. 오늘 초등학교에서 면담하러 온다고 했어요? 그 말에 다들 이쪽을 쳐다볼 뿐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어. 이젠 눈앞이 캄캄했지. 언니가 내 예상에서 벗어나지 않는 대답을 했어. 그런 얘기 없었다는데 혹시 가게 잘못 찾은 거 아니니? 아, 글쎄요. 한번 연락해 볼게요. 아무렇지 않은 듯 말했지만 목소리는 나도 모르게 떨렸던 것 같아. 빵집 자동문이 나를 자동으로 내쫓았어. 나는 거리에 들어서자마자 화영이에게 문자를 보냈어. 부르봉 제과점에서 다섯 시에 만나는 거 아니야?
문자를 보내고 십 분 지났는데도 답장이 안 와. 뛰어올 때는 금방이었던 거리가 돌아갈 때는 길게 느껴졌어. 더 기다려도 화영이에게 답장이 올 것 같지 않더라고. 지금이 다섯 시 삼십오 분인데 약속이 바뀌었으면 벌써 연락이 와야 했거든. 어떤 상황인지 파악되니까 눈앞이 흐려졌어. 주제도 모르고 화영이 무리에 끼려다 이 꼴 당한 거지. 하나둘씩 불 켜진 거리의 네온사인이 서럽게 반짝거렸어. 화났다 슬펐다 몇 번을 반복하다 보니 어느새 우리 아파트에 왔어. 눈물이 그렁한 채로 집에 들어가면 오빠의 놀림감이 될 게 뻔했지. 아파트 놀이터에 아무도 없길래 그네 위에 털썩 주저앉았어. 어둑해진 하늘엔 별이 하나만 떠 있었어. 꼭 외롭게 떨어진 나 같아서 눈물이 또 나는 거야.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나 생각해봤어. 아무래도 삼월 초에 화영이란 존재를 알아보지 못한 것이 화근이었어. 화영이는 작년에도 사 학년 오 반에서 여왕처럼 군림하던 애였거든. 내가 그것도 모르고 초면부터 말싸움을 한 탓에 화영이에게 찍힌 거지. 그랬더니 언제부턴가 애들이 내가 조금만 잘못하면 막 따져들고 공개 사과하라는 거야. 아이들 대부분이 화영이랑 친해지려고 안달난 상황이었거든. 그때부터 난 그야말로 너덜너덜해졌어. 한 달 지나니 친구가 여울이밖에 안 남은 거 있지? 이제 여울이는 내게 마지막 잎새 같은 존재야. 나는 스마트폰을 꺼내 비밀 일기 앱을 열었어. 이게 왜 비밀 일기냐면 내가 지문을 인식시켜야 열리는 일기장이거든. 무언가 일이 있으면 내 감정을 비밀 일기에 마음껏 쏟아내곤 해. 나는 여기에 화영이에게 보내지도 않을 문자를 가득 써놨지. 대부분 그딴 식으로 살지 마. 나중에 피눈물 흘릴 거야. 같은 말이었어. 마지막으로 한번 입장 바꿔 생각해봐. 라고 입력한 대목에선 눈물이 흘러 뚝뚝 떨어졌어. 서러움이 북받쳐 주체가 안 되더라고. 정말 화영이에게 복수할 수만 있다면 뭐라도 하고 싶은 심정이었어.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말이야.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 떨어진 눈물이 휴대폰 액정을 흐르더니 음성 구멍에 쏙 들어가는 거 있지. 그리고 몇 초 지나지 않아 퍽 하면서 화면이 나가버렸어. 너무 갑작스러운 상황에 숨이 멎었어. 예전에 친구가 소낙비 몇 방울 때문에 휴대폰이 고장난 얘기를 해준 게 떠올랐거든. 나는 덜컥 겁이 나서 휴대폰을 거꾸로 잡고 흔들었어. 빗방울도 아니고 고작 눈물이 들어간 걸로 이러는 건 말이 안 되잖아. 하다못해 그동안 써왔던 비밀 일기만은 살리고 싶었어. 그것마저 없어지면 화영이나 엄마 같은 사람에게 쏟아낸 내 솔직한 감정마저 사라지는 거니까. 그렇지 않아도 불쌍한 내가 더욱 비참해지는 꼴이었겠지. 나는 제발 어떤 기적이라도 좋으니 휴대폰이 살아나길 빌고 또 빌었어. 그러고 나서 버튼을 다시 눌러봤어. 바로 그 순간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 화면에 웬 광고가 하나 떠 있었지. 입장 바꿔 복수하세요. 통째로 다 바꿔주는 바꿔 앱 출시.
다 바꿔준다니 무슨 엉뚱한 소리인가 싶어 바로가기를 눌러봤어. 그러자 익숙한 앱스토어 화면이 나타났어. 어플리케이션 이름이 정말로 바꿔야. 이상하게도 평가나 리뷰가 하나도 없었어. 마치 내가 이 앱을 처음 발견한 느낌이었지. 밑에 한 줄 설명을 보니 주변에 가까운 사람과 일정 시간 몸을 바꿔주는 앱입니다. 라고 적혀 있어. 무심코 자세히 보기 버튼을 눌러봤지. 거긴 사용법이 나와 있었어. 일. 스위치를 켠 후 바꾸고 싶은 사람과 반드시 일 분 이상 통화합니다. 이. 시작 버튼을 누르고 양쪽 모두 잠이 들면 다음날 깬 뒤에 효과가 나타납니다. 삼. 되돌릴 때는 상대와 다시 일 분 이상 통화하고 종료 버튼을 누르세요. 사. 성별이 다르거나 사람이 아닌 상대에게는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세상에 이게 가능하단 말이야? 버젓이 앱스토어에 올라와 있는데 설마 사기는 아니겠지? 나는 속는 셈치고 설치 버튼을 눌렀어. 가늘고 긴 줄이 나타나면서 다운로드가 진행되는데 침이 꿀꺽 넘어갔어. 앱이 설치되는 동안 수많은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어. 몸을 바꿔서 복수하고 싶은 애는 당연 화영이었지. 화영이로 바뀐 다음 정신 나간 사람처럼 행동하면 어떨까? 수업 듣다 말고 책상 위에 올라가서 춤을 춘다든지 쉬는 시간에 화장실로 가서 벌렁 누워버린다든지 말이야. 아니면 화영이 몸으로 모든 친구한테 너랑 이제 절교야! 라고 말해버릴까? 지금껏 화영이랑 친해지려고 살살 기던 애들 꼴이 볼만하겠는걸? 특히 심하게 날 따돌리던 애들한테는 공개적으로 절교 선언을 하는 거야. 잘못했다고 빌며 눈물이 쏙 빠지도록 말이지. 그것도 아니면 우리 반 남자애 모두에게 사실 너 좋아해 라고 문자를 보내는 건 아주 난리가 날 것 같아. 그러고 나서 다시 내 몸으로 돌아온 다음 화영이가 망가지는 꼴을 지켜보면 정말 통쾌하지 않을까? 설치는 금방 끝났어. 실행해보니 생김새가 정말 간단해. 위쪽에 on off 스위치 버튼과 아래쪽에 시작 버튼 두 개밖에 없었어. 스위치를 on으로 켜고 상대방과 일 분 이상 통화한 다음 시작 버튼을 누르면 되는 모양이야. 그런데 당장 화영이랑 통화하기엔 무리가 있었어. 일단 이 앱이 안전한지 모르겠고 나를 따돌리고 문자도 무시했던 화영이가 전화를 받을 리가 없잖아. 게다가 준비도 없이 화영이와 진짜 몸이 바뀌면 부담스러울 것 같았어. 안전하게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사람, 제일 먼저 여울이가 떠올랐어. 그래서 곧장 전화를 걸었지. 연결음이 길게 울리는데 식은땀이 다 났어. 여울이한테는 모든 사실을 말해줄 생각이었어. 친구니까 최소한 동의는 얻어야지. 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하지만 여울이는 전화를 받지 않았어. 휴대폰을 두고 나가기라도 한 걸까? 한 번 더 걸었지만 음성 안내만 흘러나왔어. 나는 다른 실험 대상을 떠올려야만 했어. 그 다음으로 떠올린 사람은 우리 엄마였어. 우리 가족 중에 유일하게 나랑 성별이 같고 생활 습관도 잘 아니까. 어른이랑 바뀌는 게 내키진 않지만 잠깐만 테스트할 거고 엄마 성격이라면 그냥 넘어가 줄 것 같아. 난 여기까지 생각하고 통화 버튼을 눌렀지. 왜? 윽, 걸걸한 변성기 목소리가 튀어나왔어. 오빠였지. 엄마 대신에 전화를 받았나 봐. 나는 허둥지둥 물었어. 엄마 뭐해? 요리 중. 바꿔줘. 싫은데. 이 인간이 다급한 목소리를 듣더니 장난을 더 쳐. 짜증이 제대로 폭발했지. 야, 바꾸라고! 내 소리에 깜짝 놀란 건 다름 아닌 엄마였어. 오빠가 안 바꿔줄 것처럼 장난치다 슬쩍 엄마에게 넘긴 거야. 한마로 이 인간. 내가 엄마 몸으로 바뀌기만 해봐. 가만 안 둘 테니까. 왜 그래 말이야? 목소리를 들어보니 요리하면서 어깨와 뺨 사이에 휴대폰을 끼우고 정신없이 통화하는 엄마 모습이 저절로 그려졌어. 바쁜 엄마랑 일 분 이상 통화해야 하는데 미리 준비한 얘기도 없었어. 그런데 속에 담아두었던 말이 갑자기 튀어나왔어. 엄마는 왜 내 얘기 안 들어줘? 무슨 소리야? 나 학교에서 힘들다고 했잖아. 처음엔 일 분을 넘겨야 한다는 생각뿐이었는데 아까 화영이에게 당한 일이 떠올라 울컥 분이 치솟았어. 엄마는 아침과 마찬가지로 정신없는 목소리를 냈고 별 문제 아니라며. 내가 언제? 엄마는 이제 자기가 뱉은 말을 내가 한 말로 착각까지 하나 봐. 기가 막혀. 그런지 말이 자꾸만 삐뚤게 나갔어. 실랑이를 벌이다 보니 어느새 일 분이 훌쩍 지나갔지. 엄마가 밥 다 됐으니 얼른 집으로 오라며 말을 돌리더라고. 됐어. 진짜 아무것도 모르면서. 난 매몰차게 쏘아붙였어. 엄마는 한참을 침묵했어. 그러더니 한마디 했지. 너도 엄마 입장을 잘 모르잖니. 엄마는 어른이잖아. 말이야. 뚝. 대화가 구질구질해질 것 같아서 그냥 끊어버렸어. 내가 화났다는 걸 드러내기엔 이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거든. 엄마는 이렇게 표현을 안 하면 내가 얼마나 속이 터지는지 모를 거야. 나는 앱을 다시 열고 시작 버튼을 눌렀어. 초록색이던 버튼이 붉은색으로 변했지. 어쨌거나 설명대로 다 한 셈이야. 기분이 금방 가라앉질 않아서 한동안 그네에 앉아 있었어. 컴컴한 하늘에 보름달이 떠올랐어. 이제 별도 제법 많이 보였지. 한바탕 통화했는데도 엄마가 한없이 답답하게 느껴졌어. 그런 와중에도 궁금하긴 하더라고. 정말로 내일 아침에 바꿔 앱이 작동할까?